이거하고 로그 방부등식까지 끝내면 1단원은 아예 끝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면 이제 동천은 좀 따로 가야 됩니다. 자, 533번. 자, 8분의 1의 2-x제곱은 2의 x 플러스 4제곱을 만족시키는 실수 x의 값은, 이건 이제 밑만 통일해주면 되죠. 8분의 1은 2의 몇 제곱인 거야?
마이너스 3,
그치, 이거 마이너스 3에다가 2-x제곱이 2의 x 플러스 4제곱과 같다. 그럼 지수끼리만 비교해주면 되는 건데 얘네 두 개 곱해지는 관계니까 마이너스 6 플러스 3x가 x 플러스 4가 된다. 그래서 2x가 10이 돼서 x가 몇이 되는 거예요? 5다. 이렇게 쉽게 풀린다. 그죠? 자, 537번. 요건 좀 잘 보셔야 돼요. 자, 지금 밑이 뭔지 몰라요. 일단 x-1이래요. 그리고 x는 1보다 크대요. 이 말은 이제 밑이 몇이 된다는 얘기야? 0보다는 크다는 얘기라고 있는 겁니다. x-1이 0보다 크다라는 얘기인 거고요. 그럼 일단 지수가 정의되는 영역 안에서 요 두 값이 같았으면 좋겠다. 자, 첫 번째, 일단 지금 밑이 x-1, x-1로 똑같은 상황이니까 지수가 어떻게 되면 되는 거야? 지수가 어떻게 되면 돼? 두 개가 같아지면은 똑같은 값 되는 거 아니에요?
같아요.
똑같은 거에 똑같은 지수가 되면서 여기까지 이해가요? 그럼 여기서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은 0이 될 것이고 맞불이 돼서 x가 몇 아니면 몇이 되는 건데?
3 마이너스
옳지. 근데 x가 1보다 큰 것만 가능하기 때문에 누구만 되는 거야?
3
그치, 3만 됩니다. 자, 두 번째 또 다른 상황이 하나 더 있어요. x-1은 아직 그 밑이 미정이란 말이에요. 저게 몇이면은 지수에 관계없이 늘 같은 값이 나올까?
1
1이면 되는 거예요. 오. x-1이 되면은 1의 몇 제곱은 전부 다 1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수가 달라도 같은 값이 나올 수 있는 방법인 겁니다. 그럼 넘어가면 x는 몇이 된 거야? 2가 될 거고 1보다 크기 때문에 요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값은 이 두 값이 되는 건 거죠. 잘 생각하시고 풀어주시고. 자, 540번이에요. 자, 9의 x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3x 플러스 1제곱 더하기 27은 0을 만족하는 x의 값은, 자, 이거는 3의 x제곱이 반복되는 꼴이라고 배웠고 그때 우리 어떻게 했었지?
2
치환했죠. 그리고 범위가 중요했습니다. t가 뭐보다 크다?
0
0보다 무조건 큰 값이 나오죠. 지수꼴에서는 뭘 넣든 간에. 그래서 t제곱이 됐고 얘는 3 곱하기 3x제곱이기 때문에 12t가 될 거예요. 그 다음 27은 0이 될 거고요. 얘는 3, 9, 27이 되면서 t-3, t 빼기 9는 0이 돼가지고 t가 몇이거나? 옳지, 3이거나 t가 몇이다? 9가 되는 건데 다시 원상복귀 해야 되죠? 0보다 큰 두 근이기 때문에 둘 다 가능합니다. 9가 됐을 거고 x는 몇이랑?
1,
그치, x는 1이랑 옳지, x는 몇이다? 2가 된다. 그럼 근의 합은 몇이냐? 3이다. 이렇게 되겠다. 그죠? 또 답만 체크하고 있으면 안 된다. 자, 547번. 자, 이 아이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은 몇입니까? 이것도 치환하는 꼴이죠. 3x제곱을 t로 치환할게요. 그러면 t제곱에다가 마이너스 몇 t?
3,
아니 무슨 3t예요?
27. 아,
27t죠. 27t.
1인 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81이래요. 이거 인수분해 되나요? 3이 나오면 몇이 되지? 3, 3, 2, 6, 3, 7, 21. 맞나?
27 안 돼.
3이 27 맞지? 그럼 돼, 안 돼? 인수분해가?
네.
자, 안 되는 거면 t를 내가 근의 공식으로 풀어라는 얘긴데 그럼 너무 복잡하단 말이에요. 귀찮고. 근데 나한테 풀어라는 게 일단 뭐야? <clears throat> 두 근의 합이죠. 근데 이 합이라는 거는 여기 지수 방정식이 이 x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내가 t에 대한 방정식으로 바꿨는데 요 방정식은 뭐가, 요 방정식의 근은 뭐라고 할 수 있냐면 3의 알파 제곱이랑 3의 베타 제곱이 이 방정식의 근이 되는 건 거예요. 그럼 얘네 두 개 더한 걸 보고 싶으면은 이거 두 개 어떻게 주면 되는 거야?
곱해요.
그치? 그러면은 이 t에 대한 2차 방정식 입장에서는 뭘 쓴 거냐면 두 근의 곱을 쓴 거예요. 두 근의 곱을. 그럼 두 근의 곱이 지금 몇이라 나와 있어?
20,
81이라 나와 있고 이게 알파 플러스 베타 될 거고 81이 될 수 있겠죠. 그럼 3의 4제곱이 될 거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몇이다?
3, 4,
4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할 수 있겠나요? 다시 해보시고. 자, 553번. 방정식 EI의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기 위한 실수 A 값의 범위는? 자, 3x제곱을 또 치환할게요. t는 0보다 클 거고, 그럼 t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at 플러스 2a 플러스 8은 0인데 이 2차 방정식의 근이 어떻게 생겨야 되는지 다시 정의를 해야 됩니다. 자, 이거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는 거는 이 x 입장을 얘기한 거고, 얘는 지금 t에 대한 방정식이면서 얘가 지금 0보다 큰 데서만 정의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2차 함수 내가 그렸을 때 전부 다 포함되는 게 아니라 x는 0이라는 게 있을 건데 걔보다 큰 데서만 정의되는 요런 함수가 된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나요? 사실 뭐 꼭지점의 위치도 알 수가 없고요. 요렇게 생긴 건데, 그럼 나는 여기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은 얘도 t도 지금 서로 다른 두 실근이 가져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얘는 정확하게 내가 근의 조건을 걸어보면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오긴 하는데 0보다 큰 두 실근이 나와줘야 얘랑 매칭이 되면서 x도 두 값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어떤 실근? 양의 실근이 나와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 아이의 근이 마이너스 1이랑 5가 나와봐야 t는 0보다 크기 때문에 이건 못 써먹는단 말이에요. 그럼 3x제곱은 5다 해서 x값은 뭐밖에 안 나와? 뭐 로그 3에 5라는 근 하나밖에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 말 이해가? 그러면은 얘가 지금 서로 다른 두 실근, x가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지고 싶으면 t는 0보다 큰 두 근이 나와야 되는 거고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이 등장을 해야 되는 건 거예요. 그럼 이걸 우리가 조건 거는 방법이 첫 번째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판별식이 0보다 어떻다?
어,
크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x축이 이런 식으로 지나가야 되는 거라고. 그 다음 두 번째, 양수 두 개가 나온 거기 때문에 두 근의 합이 0보다 어때요?
작다.
뭐?
아, 크다네.
그 다음에 두 개가 지금 부호가 같으니까 알파 베타도 0보다. 지금 이게 새로운 내용이면 안 돼요. 이거는 너무 많이 했습니다. 자, 판별식 해볼까? 4분의 2는 뭔 거야? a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8이 될 거고, 그럼 얘는 a 마이너스 4, a 플러스 2가 0보다 크다 되는 거죠. 그럼 a가 뭐보다 작거나? 그치, a가 뭐보다 크다? 4보다 크다 될 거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여기서 몇인 거예요? 2a죠. 그럼 a가 그냥 뭐보다 크면 돼? 0보다 크면 되고, 알파 베타는 뭔 거죠? 2a 플러스 8이잖아. 이게 0보다 크면 되고 a가 뭐보다 크다? 옳지, 마이너스 4보다 크다죠. 이거 세 개를 전부 다 연립해주면은 a가 4보다 크다만 살아남을 거 아니에요. 여기까지 이해가요? 요게 답이 되는 겁니다. 지금 공부를 안 하는 사람이 너무 많거든요. 이거 한 번 놓치면은 내가 수습을 못 해주니까 제발 정신 차리고 공부하세요 이제. 자, 이게 지수부등식 2분의 3의 x제곱 마이너스 2x가 4분의 9x 플러스 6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거 밑 똑같게 만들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치. 여기 2분의 3에 전체 2제곱 되면서 2x 플러스 12 이렇게 되겠다. 그죠? 자, 그럼 일단은 이 지수끼리 비교할 때 꼭 확인하셔야 되는 게 이게 증가하는 밑인지 감소하는 밑인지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얘 1보다 커요, 작아요?
커요.
그렇지. 그러면은 지수도 지금 나와 있는 부등호 방향 그대로 가면 되는 겁니다. 자, 넘겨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2가 0보다 작거나 같다. 맞불 될 거고 x뿔 2, x마 6이 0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고 뭐보다 크거나 같거나?
마이너스 2.
그치, 뭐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될 거고 모든 정수 x의 합은 마이 마일 0, 1, 2, 3, 4, 5, 6인데 이거는 다 더해봐야 0 된단 말이에요. 대칭되는 거니까. 그럼 3, 4, 5, 6만 남은 거고 그러면은 9, 2, 18이 되겠다. 그죠? 다시 해보시고. 자, 565번. <clears throat> 자, 부등식 2의 2x제곱 마이너스 10에 2의 x 플러스 1제곱 더하기 64는 0보다 작거나 같다. 자, 2의 x제곱을 t로 치환할게요. 그럼 얘는 t제곱, 얘는 2 곱하기 10 돼가지고 20t 플러스 64가 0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고, 자, 2차 부등식을 풀어버립시다. 4랑 16 곱하면은 64가 나오죠. 그럼 t마4, t마 16 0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고, 4보다 크거나 같고 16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건 거 아니야. 자, 그럼 t 자리에 뭐 넣어야 돼? 그치, 2의 x제곱을 넣을 거고요. 자, 4라는 거는 2의 몇 제곱이에요? 2제곱일 거고, 16은 2의 몇 제곱이야?
4제곱.
그치, 4제곱이 되는 거고, 얘네는 지금 증가하는 애야, 감소하는 애야?
증가.
증가하기 때문에 지수를 있는 그대로 이렇게 비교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모든 정수 x의 합은 2, 3, 4니까 3 곱하기 3 해서 9가 되는 건 거죠. 다시 해보시고. 자, 71번. 연립부등식 EI의 해가 x가 알파에서 베타 사이일 때 알파분의 베타 값은 몇입니까? 자, 계산해볼게요. 야, 아까 했죠? 비슷한 거. 근데 조금 다르긴 하네. 자, 3분의 2x 플러스 3제곱이고, 자, 뒤에 있는 거는 2분의 3의 2제곱이라 할 수 있는 거니까 2분의 3의 2x 마이너스 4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두 개가 밑이 조금 다르잖아요. 그죠? 자, 그럼 얘를 바꾸겠습니다. 얘를 2분의 3의 뭔 제곱이라 할 수 있어?
4
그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제곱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겠다. 그죠? 그러면은 얘네 두 개 비교할 건데 이게 증가하는 애야 감소하는 애야?
증가.
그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이 2x 마이너스 4보다 작아야 한다. 3x가 1보다 크다. x가 3분의 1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거. 자, 얘 같은 경우는 2의 2분의 x 플러스 3제곱이라고 할 수 있는 건 거죠. 그럼 이게 2분의 x 플러스 3제곱이고 뭐 이렇게 작다란 얘기고, 얘가 얘보다 어떠면 되는 거야? 증가하는 밑이니까 그대로? 그치, 작으면 되는 거네요. 그러면 양변에 2 곱해줘서 2x 마이너스 2가 x 플러스 3보다 작고, 그럼 x가 5보다 작다가 되는 거겠네? 여기까지 얘가. 그럼 얘네 두 개 연립해주면 그냥 그대로 3분의 1보다 크고 5보다 작다가 될 거고요. 베타에다가 3분의 1을 나눠주는 건데 그럼 그냥 곱해지는 거니까 15가 되겠다. 그죠? 다시 해보시고. 자, 74번. 자, 이 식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할 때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해주면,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을 한다.
그럼 이건 x에 대한 2차 부등식인 거니까 얘의 판별식이 0보다 어떻다는 거야? 항상 작다란 얘기가 되겠다, 그죠?
작다.
2차 부등식이 늘 x축보다 위에 있고 싶으면은 같지도 않으니까 판별식 0보다 작아야 항상 성립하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얘 4분의 d 써줄게요. 4분의 d 써주면은 2의 a 플러스 1의 완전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2의 a제곱 마이너스 29 이렇게 되겠네. 전개해주면은 2의 2a제곱 플러스 2 곱하기 2의 a제곱 더하기 1, 2의 a제곱 마이너스 29고 2의 2a제곱 얘네 두 개 더하면 뭐야?
3A 3 곱하기
그치? 3 곱하기 2의 a제곱 얘네 두 개 더하면은 28 이렇게 되는 건가 아니에요? 자, 여기서 이게 0보다 작아야 하는 건데 뭐를 치환해주면 돼 이제? 2의 그치?
2 A 제곱
앞에 거랑 똑같은 문제가 된 거죠. 그럼 t제곱 플러스 3t 마이너스 28이 될 거고 4, 7, 28이 될 거고 t 마이너스 4, t 플러스 7이 0보다 작다. 그럼 요거 풀어주면은 t가 뭐보다 크고? 마이너스 7보다는 크고 뭐보다 작다?
7 4
4보다 작다는데 애초에 t는 뭐보다 커야 돼요?
0
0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그냥 요 조건만 만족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요 원상복귀 시켜주면은 2의 뭔 제곱 되는 거야?
A 제곱
a제곱이 4보다 작다만 만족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a가 뭐보다 작으면 되는 거예요?
2보다 작으면 1.
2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건 거죠. 여기까지 되나요? 그 다음에는 로그 방정식이라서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할 거거든요. 이제 저 꺼버리고.